미씨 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가수 박진영 씨를 참 좋아했는데요. 데뷔 초부터 줄곧 못생겼다는 외모 지적을 많이 받아왔는데 박진영 씨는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 원래 자신의 개성을 잘 살리면서 그 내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자신감 있는 모습들이 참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서 외국의 탑 여배우 중에 한 명인 스칼렛 요한슨의 명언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신의 페이스북에 자신의 맨얼굴을 과감하게 공개하면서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이 아닌 원래 그 자체로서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아주 귀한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스칼렛 요한슨의 메시지 여러분과 함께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lamour, 화려함이란 뜻이죠. 화려함 그 이면에는, 메이크업 그 이면에는, flashy, 빛나는, 이러한 모든 화려한 옷 이면에는, 즉 그 화려한 것과 메이크업과 그런 빛나는 옷들, 이러한 것들을 다 거두고 나면 남는 것은 평범한 한 소녀가 남습니다. Who, 관계 대명사죠. 관계 대명사가 나왔다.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더 구체적으로 꾸며주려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평범한 소녀는 소녀인데 어떤 소녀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en to, 우연히 뭐뭐 하게 되다. 이 평범한 소녀는 우연히 have, 갖게 되었어요. 무엇을? Extraordinary job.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이란 뜻이죠. Extra, 더 추가로, 즉 보통을 넘어서는 특별한 직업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는 많이 봐왔어요. 무엇을 봤냐면 어린 소녀들이 celebrities, 유명 인사, 연예인을 말하죠. 연예인들을 따라하는 것을 말이죠. 그런 연예인처럼 되려고 하죠. Attain, 얻다 라는 뜻이죠. 그들은 완벽함을 얻으려고 하는데요. 완벽한 몸을 가지려고 하고요. 완벽한 피부톤을 가지려고 해요. Be aware of, 뭐뭐를 알다, 인지하다 라는 뜻이죠. Aren't, are not의 줄임말이죠. 그들이 완전히 모르는 게 있어요. 무엇을 모르냐면 the fact, 어떠한 사실을요. 어떤 사실인지 that 이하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hind the looks, 그들이 추구하는 그 외모의 이면에는 수많은 디자이너들이 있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있고요. 포토샵과 동영상 편집 기술이 있죠.
그들이 추구하는 이러한 아름다움은 flaw, 흠, 결함이란 뜻이죠. 즉, 그들이 추구하는 이런 아름다움은 잘못된 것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There is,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죠. 좋을 것이 없습니다. To looking good, 예쁘게 보이려는 것이 말이죠. Conscious, 신경 쓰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항상 신경을 쓰고 있다면 무엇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항상 신경을 쓰고 있다면 예뻐 보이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Care, 신경 쓰는 거죠. Free, 신경 쓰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즉 신경 쓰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Free가 나왔으니까 이와 관련된 개념 정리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moke free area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Smoke free라고 해서 어, 담배를 막 자유롭게 펴도 되나? 라고 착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한 개념이 아니라 뭐뭐 free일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이라는 뜻으로 개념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Smoke free, 담배 연기로부터 자유로운, 즉 흡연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Duty free, 면세점에서 많이 보신 단어일 거예요. Duty, 관세로부터 free, 자유로운. 진짜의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이 있는 모습 그대로 말이죠. So that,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거울을 볼 수 있어야 해요. 커다란 한방 미소로 embrace, 포옹하다, 받아들이다, perfection, 완벽함이라는 명사 앞에 부정을 나타내는 접두어 im이 붙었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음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죠. 여러분의 완벽하지 않은 모습도 받아들이세요.